타이어 회사가 왜 식당에 별점을 매기게 되었을까? 미슐랭 가이드는 누가 왜 만들었고 어떻게 식당들을 평가하는지 알아보자. 미슐랭 가이드는 우리한테 둥글둥글한 캐릭터로 잘 알려진 프랑스 타이어 회사 미쉐린이 발간한다. 미쉐린을 본토 발음을 하면 미슐랭이다. 어울릴 것 같지 않는 레스토랑 안내서와 타이어 회사의 만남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에는 프랑스에서는 전체 자동차의 수가 3,000대가 되지 않았다. 타이어 회사인 미쉐린은 이 한정된 고객층을 상대로 어떻게 하면 더 돈을 벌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1900년 재미난 전략을 하나 세운다. 그 전략은 프랑스 곳곳의 호텔과 레스토랑을 소개하면 자동차 여행을 다니게 함으로써 타이어를 빨리 마모시켜 판매 증대를 꾀하겠다는 전략이었다. 그래서 만든 것이 레스토랑 안내서이다. 이 안내서가 타이어 판매량에 실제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책자는 100년이 넘는 시간을 지나면서 여행과 미식 문화의 일부가 되었다. 처음에는 유럽 주요 도시에 집중하던 미슐랭 가이드는 2005년 뉴욕을 시작으로 미국 진출, 2007년에는 도쿄 시작으로 아시아에 진출하면서 지금은 52개국의 여행 및 미식 정보를 전하고 있다. 미슐랭 가이드는 매년 그린 가이드와 레드 가이드로 나누어져 발간된다. 그린 가이드는 유럽을 중심으로 꼭 가봐야 할 곳을 알려주는 여행 가이드로 세계적인 여행 안내서이다. 그린 가이드는 여행 추천 정도에 따라 별로 등급을 매겨준다. 별 하나는 흥미로운 여행지 소개이며 별 2개는 추천하는 여행지, 별 3개는 꼭 가봐야 할 여행지로 추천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미슐랭 가이드는 레드 가이드이다. 1926년 음식이 맛있다고 소문난 호텔에 별을 붙인 것이 그 시초가 되었다. 음식 맛과 가격, 분위기, 서비스 등을 바탕으로 별로 등급을 매겨주는데 별 하나는 요리가 특별히 훌륭한 식당, 별 2개는 요리를 맛보기 위해 멀리 돌아서라도 찾아갈 만한 식당, 별 3개는 요리를 맛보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도 아깝지 않을 만큼 훌륭한 식당을 소개한 것이다. 그러나 별 3개의 최고 등급을 받은 식당은 전 세계에서 약 100개뿐이다. 그렇다면 미슐랭 가이드는 어떤 방식으로 별점을 매기게 될까? 평가단은 고객을 가장해 조용히 식당을 둘러 식사를 한다. 한 번이 아니라 1년에 5번에서 6번을 방문한다. 평가하는 기본적인 기준은 전 세계에서 동일하며 다음과 같이 적용된다. 요리 재료의 수준, 개성과 창의성, 풍미와 완벽성, 가격에 합당한 가치가 있는지, 전체 메뉴의 통일성과 언제 방문해도 변함없는 일관성이 있는지를 체크한다.
평가원들의 국적이나 성별 등에 관한 정보는 철저히 베일에 가려져 있다. 전 세계 평가원이 다양한 지역을 커버하기 때문에 정확한 국적 비율은 밝힐 수 없다는 것이 미쉐린 측의 설명이다.